루시엘, 네가 이렇게 불안해하는 건 처음 봐. 그러고 보니 루시엘은 처음 만났을 때부터 아버지를 무척 두려워하고 있었지. 그 사람이라면 충분히 두려워할 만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최선을 다해 루시엘을 보호하는 일뿐이겠지. 루시엘은 당장 내일이라도 RFA를 나갈지 몰라. 멤버 중 하나는 검찰의 조사를 받고 있고, 새로운 멤버는 며칠 전부터 반응이 이상해. 그녀의 반응으로 짐작컨대 민트아이 쪽도 일이 뭔가 잘못 흘러가고 있어. 세란이의 공격 패턴이 변한 것도 신경 쓰여. 무슨 일이 있는 건지 내가 직접 확인해야겠지만 모든 게 리카와 내 잘못이야. 여기서 더 무고한 사람을 끌어들이는 건 안 돼. 파티도 취소하는 게 맞겠지? 리카, 너를 구할 기회가 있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해서 네 장단에 맞춰주려고 했지만 이용당하고 있는 세란이의 모습을 본 이후 난 나 역시 너와 다를 바 없다는 생각에서 벗어날 수 없었어. 이 이상은 안 돼. 더 이상. 너와 나의 관계에 타인을 휘말리게 할 수 없어.